자, 이번에는 기본적인 기능에 대한 설명은 다 드렸고요. 이번에 이제 원룸 만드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141번 원룸 만들기. 지금 이제 같이 작업하셔야 될 게 이런 원룸 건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건물 외관도 만들면서 동시에 안에 내부 인테리어까지 포함된 형태. 이런 작업을 지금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142번 원룸 연습 파일을 열어보시면 주어진 조건이 있습니다. 두께는 200이고 높이는 2400이다. 발코니와 화장실의 벽 두께는 100이고 난간 높이는 1200이고 사이즈는 3300에 6300이고 화장실 사이즈는 2100에 2100, 발코니는 1500만큼 나갔습니다. 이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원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새 파일 열어주시고요. 첫 번째 사각벽을 이용하셔서 벽 두께 200, 높이는 2400. 그 다음에 첫 번째 점 찍고 가로가 3300에 세로가 6300 엔터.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종료해 주시고 입체로 보시면 이렇게 벽이 하나 그려졌습니다. 이제 기본 벽이 그려졌고, 이번에 이제 화장실을 그리겠다. 화장실은 벽 두께가 100mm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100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꼭지점 찍고 안쪽으로 2100에 2100 엔터. 자, 입체로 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 이제 발코니를 만들겠습니다. 발코니는 사각이 아니니까 직선벽을 눌러주시고 높이는 1200. 자, 여기 꼭지점 찍고 1500mm 나가기로 했으니까 1500mm 엔터. 옆으로 쭉 가다가 X가 나오면 클릭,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 종료. 이러면 이렇게 골조, 그러니까 뼈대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바닥은 여기에 있는 바닥 아이콘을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내가 바닥을 만들고 싶은 영역에다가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이렇게 빗금이 나옵니다. 이렇게 빗금이 나왔을 때 클릭, 클릭, 클릭. 이러면 이렇게 바닥이 만들어졌습니다. 반드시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줘야 거기다 재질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바닥이 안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떨 때 그러냐면, 예를 들어 보면 이렇게 벽을 그렸는데 무한대로 확대했다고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끝이 0.00001mm라도 안 붙어 있으면 이렇게 바닥을 눌러주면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바닥을 클릭을 했는데 먹지 않는다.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바닥 옵션에 보시면 점 연결이라고 있습니다. 이 점 연결이라는 거에다 체크해 주시고 이 벽과 벽 사이의 코너에 그냥 콕콕콕 꼭지점을 찍어 주시고 더 이상 찍을 데가 없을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러면 이렇게 수동으로 바닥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콕콕콕콕 찍고 마지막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근데 요게 자동이기 때문에 항상 점 연결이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 없으면 반드시 꺼주셔야지만 이렇게 자동으로 넘어가서 다음 작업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바닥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게 수동으로 그리실 수도 있다. 같은 맥락으로 천정 설치 높이 2400 줬어요. 그래서 빗금이 나왔을 때 클릭. 화장실은 좀 작으니 높이가 낮으니까 뭐 2100 할게요. 2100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입체로 볼게요. 남동투시로 봤더니 뭐가 문제냐면 천장을 이렇게 덮었긴 했는데 천장을 덮으니까 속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테리어를 하려면 속이 보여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 천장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맨 밑에 보시면 이렇게 천장 보이기를 on off를 해서 천장을 보였다 안 보였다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천장 입면 보이기라는 게 있습니다. 얘 체크를 이렇게 끄면 천장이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사라진 건 아니고요. 이 벽을 잠깐 숨기고 밑에서 보면 있습니다. 단지 위에서 보면 투명하게끔 이제 프로그램적으로 이렇게 만든 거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편하신 방법을 이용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골조가 다 만들어졌으니까 여기다 이제 재질, 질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질에 넘어오셔서 벽지, 마음에 드는 벽지 선택하고 벽영역 눌러주고 적당한 크기 조절해 주시고 적용 눌러주신 다음에 빨간색 테두리가 나왔을 때 클릭! 그래서 한 번에 벽지를 다 표현해 드렸고요. 자, 이번에 화장실을 하겠다. 화장실은 이제 타일이겠죠. 그래서 타일도 뭐 마음에 드는 형태에 선택하셔서 클릭, 클릭하면 이렇게 타일 넣었고요. 외장재 이렇게 벽영역을 이용하면 한 번에 쭉쭉쭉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바닥재 넣어 볼게요. 바닥재도 역시 선택하셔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 선택하셔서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바닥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벽면에다가 가족 사진을 넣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사진을 찍은 큰 이미지를 이 벽면에다 장식을 하고 싶다. 아니면 새로운 이미지를 여기다 넣고 싶다. 여기에는 없다. 그럴 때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일단 화면을 이렇게 잠깐 절대 이거 줄이지 마시고 밑으로 내리기 해서 내려주신 다음에 아까 했던 재질 아니면 내가 만들었던 거던 스캔을 받았던 카메라로 찍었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이렇게 폴더를 보여주시고요. 다음에 폴더를 그 위에다 이렇게 얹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마우스로 클릭해서 끌어서 drag and drop 끌어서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이게 이미지가 달라붙습니다. 자, 달라붙었는데 이게 타일처럼 조각조각조각 나옵니다. 여기 한 장에 이 이미지가 다 들어가면 좋을 텐데, 그럴 때 이 검은색 화살표로 이 벽을 선택하면 6300에 2400이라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하위 선택 누르셔가지고 이 벽을 찍고 실제 사이즈, 재질 크기의 실제 사이즈 U 방향 6300, V 방향 2400 적용. 그러면 이렇게 한 장의 이미지가 이 벽면에 싹 들어간 이미지로 나옵니다. 좌우 반전, 좌우를 바꿀 수 있고요. 상하 반전, 위아래를 바꿀 수 있고, 회전 이렇게 돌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 조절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재질 넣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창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호라는 것은 이제 문하고 창을 넣는 걸 말합니다. 먼저 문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문을 땅 선택을 하시고 이 현관문을 넣겠습니다. 출입구에 현관문 위로 쭉 내려서 뭐 마음에 드는 디자인 선택하시고, 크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폭 900, 높이 2100 이렇게 값을 주시고 원하는 위치에 클릭. 다 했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종료. 그래서 현관문을 넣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화장실 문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문을 넣기 위해서 다시 문 선택하고 여닫이 문에서 마음에 드는 문을 선택하셔서 원하는 위치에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근데 위치가 마음에 들지 않네요. 마우스로 선택하셔서 화살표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이동하실 수도 있고, 좌표를 넣어서 여기서 300mm만큼만 떨어져라 이렇게 값을 넣어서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평면도로 잠깐 돌려보시면 이렇게 평면에 보시면 이렇게 창호 부호가 표현이 됩니다. 근데 문을 보통 화장실 문 안으로 열는데 이게 바깥으로 열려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까 배웠던 파란색 네모 윈도우로 이 문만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옵션에 보면 회전이라고 있습니다. 회전을 눌러주면 이렇게 문이 180도 회전을 합니다. 그 다음에 문의 손잡이 위치를 바꿔주는 반사를 눌러주면 좌우가 바뀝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위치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문이 요즘은 이제 기성문도 잘 나온 게 많아서 이런 게 아니라 좀 예쁜 디자인의 문을 넣고 싶다. 그럴 때는 이런 여다지 문을 사용하지 마시고, 자, 선택을 합니다. 방금 했던 거 선택하시고 이미지 문이라고 있습니다. 실내문의 이미지 문에 이미지도 1번과 2번이 있는데 1번으로 교체할 거냐? Yes. 이렇게 이미지 문으로 교체를 합니다. 그래 놓고 여기에 재질에 가셔서 우리 거래처에서 도어 문 사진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도어를 여기 선택해서 이 사진을 여기다가 마우스로 클릭만 해주시면 그 이미지가 바로 여기 달라붙기 때문에 새로운 느낌의 이미지를 바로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미지 도어 1번과 2번의 차이는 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만약에 여기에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걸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럴 때 이미지문에 이미지 도어 1번과 2번이 있는데 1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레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프레임 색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두리가 존재를 하는데 여기 이미지 도어 2번은 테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 짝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다가 우리 거래처에서 받은 붙박이장 사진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에 클릭만 해주면 붙박이장 같은 효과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여기에 붙박이 냉장고 같은 느낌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냉장고 사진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최신형 냉장고 사진을 받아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클릭을 해서 넣어주면 붙박이 냉장고, 붙박이 세탁기 이런 느낌의 표현을 하실 수가 있죠. 필요 없으시면 선택해서 이렇게 지워주면 원위치 되고요. 자, 이번에는 창문을 넣어 보겠습니다. 창문, 마음에 드는 창문을 선택을 하시고 중앙 배치, 센터에 들어가겠다. 바닥에서 창문 설치 얼마 올릴 거냐? 100mm만 올리겠다. 그래서 마우스 클릭. 그러면 이렇게 창문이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난간 옵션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선택하시고 첫 번째 점 찍고 두 번째 점 찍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럼 이렇게 난간이 설치가 됩니다. 다시 난간 여기서부터 중간에 점 한번 찍고 여기 또 점 찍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럼 이렇게 난간이 만들어졌는데 색상이 마음에 들지 않죠? 그러면은 재질에 가셔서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선택을 해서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체를 하실 때는 이 아이콘에 페인트 통해서 페인트가 이렇게 까맣게 흐르는 그 흐르는 지점이 포인트니까 그 지점에 맞추셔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색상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몰딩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딩이라는 게 장식을 타는 건데 여기 몰딩 눌러줘 보시면 걸레받이, 중간, 상부 몰딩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마음에 드는 패턴을 선택을 해주시고 폭, 얼마의 폭으로 할 것이냐, 내가 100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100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두께값 주시고 갖다 대면 파란색 테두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파란색 테두리가 나왔을 때 마우스 클릭! 그럼 이렇게 쭉 테두리를 따라서 이렇게 몰딩이 들어갑니다. 단 얘는 문이 있으면 이렇게 문을 피해서 갑니다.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해주시는 게 좋고요. 상부 몰딩도 똑같이 마음에 드는 거 선택하시고 높이 주시고 클릭! 그러면 이렇게 상부 몰딩도 들어갑니다. 자, 근데 내가 이 화장실에 있는 이 벽 두 면만 뭔가 다른 장식을 하고 싶다. 보통 이제 징주리 벽이라던가 알판 느낌을 표현하고 싶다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그런 재질이 없습니다. 그런 옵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걸레받이를 이용하셔서 설치 높이, 아까 이거 100mm만큼 걸레받이를 했으니까 100만큼 띄워야 되니까 설치 높이 100 주시고 폭을 900 정도 주신 다음에 클릭하면 이렇게 900mm 폭으로 사면이 쫙 돌아갑니다. 근데 화장실만 할 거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취소하시고 다시 몰딩해서 일면, 하나의 면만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여기다 대면 파란색 줄이 벽 하나에만 생깁니다. 클릭, 클릭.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벽에다만 이렇게 장식을 주고 여기다가 새로운 소재의 이미지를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내가 모자이크 타일 같은 느낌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이 벽면에다 이렇게 재질 넣어주면 여기다 새로운 느낌을 표현하실 수가 있겠죠. 항상 뭔가 새로운 걸 넣고 싶을 때는 여기다 면을 만들어서 부착을 하시면 되는데 이 몰딩을 이용하면 쉽게 부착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이제 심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볼 중에 여기 보면 이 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 장을 여기다 벽에다 딱 넣는데 어설프게 사이즈가 부족합니다. 얘가 여기 끝까지 딱 붙었으면 좋을 텐데 사이즈를 재볼 필요 없이 이럴 때는 마우스로 심볼을 똥 찍으면 여기 끝에 회색으로 된 화살표가 나옵니다. 그 회색 화살표가 나왔을 때 이 손가락 아이콘 모양이 나오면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벽 끝으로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늘어난다. 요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배웠던 심볼을 이용해서 배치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 소품에 오셔서 욕실에 먼저 변기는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근데 세면기도 종류가 있는데 이런 벽걸이 또는 바닥에 부착하는 거예요. 바닥에 넣는 거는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근데 이런 벽걸이 형태는 배치 유형에서 벽에 부착을 이렇게 바꿔줘야 벽을 기준으로 해서 원하는 높이에 맞춰서 이게 세면대를 넣을 수가 있겠죠. 수납장도 마찬가지죠. 여기 장이 들어갈 거다. 역시 벽에 붙는 거니까 벽에 부착. 그 다음에 샤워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벽에 부착. 이런 식으로 해서 화장실을 다 꾸몄습니다. 이번에는 조명기구를 하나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조명의 등박스에서 마음에 드는 모양 하나 선택하시고 천정에 부착. 천정에 부착을 이용해서 원하는 위치 잡아서 클릭. 자, 그러면 인테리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 사이즈를 소비자한테 보여주고 싶다, 치수가 필요하다 그럴 때는 여기는 거리 측정을 이용하셔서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치수가 쓰여질 위치 이렇게 사이즈를 입력을 하시고, 합계 사이즈는 시작점과 끝점을 찍고 적당한 높이값을 이렇게 줘서 치수를 입력하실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원룸을 다 만들어 봤고요. 자, 만들었는데 이 만들어진 이미지를 소비자한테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 보면 이미지 저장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이미지 저장 버튼 누르면 이렇게 아하페인터라는 게 뜨면서 이렇게 화면이 그대로 이미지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런 격자나 이런 치수가 필요가 없는데 생겼습니다. 얘를 일단 이 아하페인터 닫고요. 요 하부에 보시면 모눈 쪽 보이기, 모눈 보이기 on off가 있고요. 한번 누르면 켜지고 한번 누르면 꺼지고, 치수도 켜졌다 꺼졌다 할 수 있고요. 벽도 바닥도 천정도 역시 마찬가지로 껐다 켰다 해서 마음에 드는 view로 바꿔주고, 이제 치수는 필요 없으니까 치수도 이렇게 꺼주신 다음에 적당한 view로 바꿔주고, 아, 여기 있는 조명기구도 필요 없겠죠? 선택 숨김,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선택 숨김 해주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예쁜 view를 바꿔주시고, 여기 이제 음영이 들어가면 훨씬 더 좋겠죠? 여기에 보시면 설정에 보시면 그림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 그림자를 이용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음영이 들어가서 훨씬 더 깊이감 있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하신 다음에 이미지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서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래서 얘를 이제 JPG로 만들기 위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바탕화면에다가 이름을 하나 넣겠습니다. 저장 24비트 비손실 압축 확인. 그냥 공식처럼 이용하시면 됩니다. 창 닫고 항상 다 쓰시면 아웃페인터 창을 닫아주시고요. 평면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치수는 활성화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야 소비자가 요 크기를 아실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평면도 적당한 형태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미지 저장 눌러주신 다음에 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또 다른 이름 주고 저장, 24비트 비손실 압축 확인, 이렇게 닫아주시면 됐습니다. 그러면은 바탕화면에 보시면 방금 작업했던 이미지가 이렇게 화면에 나옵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서 얘를 출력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이메일로 부착을 해서 보내실 수도 있겠죠. 자, 이번에는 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동투시로 바꿔주시고요. 자, 요 2400의 높이 있는 이 건물을 층층층 쌓아서 건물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있는 층관리 버튼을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래서 층 추가와 층 복사가 있는데 일단 똑같은 거를 계속 만들 거니까 층 복사, 예를 들어서 한 두 번 눌렀습니다. 확인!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이 복사가 돼서 3층 건물이 됐습니다. 치수가 일단 필요 없으니까 치수 잠시 꺼주고요. 자, 이번에 이제 지붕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층 추가, 그래서 4층이 만들어졌습니다. 확인. 지금은 이제 눈에 띄진 않지만 여기 모눈종이를 잠깐 켜보신 다음에 층사로 이렇게 바꿔주면 층사에 이렇게 모눈종이가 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이 요 4층 면이 됐다. 이 상태에서 평면도로 바꿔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벽을 그리시면 4층 부분의 벽이 그려집니다. 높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선택하셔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바닥을 넣어주시면 평지붕 형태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경사 형태의 지붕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지붕 모양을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각형을 이용해서 벽 간격 띄우기 해주시고 처마를 한 600 정도로 내줍니다. 그 다음에 하위 선택 누르시고 선을 이용하셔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해서 지붕의 모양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을 눌러주신 상태에서 용마루 위치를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T자 모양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위로 한 1500mm 올려줍니다. 이렇게 지붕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붕 눌러주시고 요 선을 선택해 줍니다. 면이 아니라 선을 선택해 주시면 입체로 바뀌어지고 두께를 주신 다음에 벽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벽을 마무리해서 지붕이 자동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번엔 여기다 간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자 버튼 눌러주셔서 텍스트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내가 넣고 싶은 글씨를 씁니다. 한국말도 되고요. 영어도 됩니다. 여기다가 원하는 문자 텍스트를 입력을 하시고요. 여기다 가져다 대면 그 폰트의 느낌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폰트는 컴퓨터에 깔려있는 기본 폰트이기 때문에 컴퓨터에 어떤 폰트가 있는지에 따라서 화면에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폰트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께를 주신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클릭! 그럼 이렇게 글씨가 입체 글씨가 들어가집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마음에 드는 색상을 넣어주시면 글자 하나하나마다 다른 색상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이제 간판에 보면 채널 사인이라는 간판이 있는데 그런 효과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건축물을 만들어 보는 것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151번 자이로를 CAD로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완성된 결과물이 있습니다. 이게 3D로서는 표현이 됐는데 얘가 CAD 도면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간단하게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도면이 생성이 됩니다. 일단 먼저 설정해 보시면 캐디안이라는 것이 있고 오토캐드가 있습니다. 캐디안이나 오토캐드를 전부 지원을 하는데 오토캐드 같은 경우에는 2014까지만 지원을 합니다. 오토캐드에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파일에 내보내기, CAD 평면도 생성, 지금 만들어진 작업물을 CAD 도면으로 만들어라 클릭해 주시고 임의의 이름을 주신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CAD가 연동이 되면서 CAD 파일이 열립니다. 그러면서 자동으로 도면이 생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축척이 나오는데 얘를 1대 얼마로 할 거냐, 정수로 해야 되니까 뭐 1대 80의 비율로 하겠다. 그 다음에 용지 크기가 나오는데 A3 기본값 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1대 80의 비율로 A3 용지에 맞게끔 이렇게 자동으로 4층짜리 도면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CAD 도면이 있다. CAD 도면을 3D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D 도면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2번 CAD를 자이로로 보내기 이 CAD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설계 사무실에 받으면 이렇게 도면들이 있습니다. 이 도면을 3D로 내가 만들고 싶다 그랬을 때 필요한 것은 평면도에 있는 중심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평면도에 있는 중심선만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 제품을 설치하시면 이렇게 자이로3D라는 메뉴가 생깁니다. 여기 있는 메뉴 중에서 중심선 복사하기, 이 중심선 복사하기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영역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중심선 레이어 클릭해 주시고 기준점을 찍어서 이렇게 빼오시면은 이렇게 중심선만 복사가 되어 옵니다. 얘가 복사가 되면서 바로 동시에 멀티 브레이크가 되게끔 다 마디가 끊어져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레이아웃에 필요 없는 이런 마디들, 필요 없는 선들은 이렇게 다 지워줍니다. 이렇게 해서 선 정리를 해주시고요. 선 정리가 다 끝나셨으면 먼저 첫 번째 벽 높이, 각각의 벽 높이를 지정을 합니다. 다 똑같으면 이렇게 한 번에 선택하셔서 3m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에 3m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이 선 하나하나가 부재가 3m가 되는 겁니다. 근데 각각 다르다 그러면 필요한 부분에 따라서 여기는 뭐 4000, 요만큼은 5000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 입력을 하실 수도 있고요. 다음에 두께도 역시 한 번에 똑같은 거면은 다 선택해서 한 번에 200이다 그러면 한 번에 200을 주실 수도 있고, 또는 여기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만 100으로 이렇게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높이와 두께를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할 부분이 층 지정하기. 어디가 1층이고 어디가 2층인지 모르니까 층 지정하기 눌러주시고 층 높이도 맞춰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각각의 기준점, 건물을 세울 때 똑바로 들어가야 될 기준점에 각각의 코너를 이렇게 찍어주시면서 모든 걸 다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자, 이제 미리 해놓은 걸 보여드리면 이렇게 사이트 땅에 위치하고 주차 구획 해주시고 1층, 2층, 그 다음에 지붕, 그 다음에 지붕 구조물 이런 식으로 해서 미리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다 작업을 하신 다음에 그냥 자이로3D에 있는 내보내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3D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버튼만 눌러주시면 약간의 시간이 소요되면서 자동으로 3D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이런 결과물이 나오면 여기에다가 바닥 넣어주시고요. 필요에 의해서 창호가 필요하면 창문도 각각 넣어주시고, 마감이 필요하시면 이제 재질도 이렇게 넣어주면서 건물을 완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성된 건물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그린 걸 가지고 약간 작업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완성된 형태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은 각 층별로 해서 이렇게 대지 부분이나 주차 구획 보실 수 있고요. 각 층별로 1층, 2층, 3층, 지붕 각각 보실 수 있고요. 다시 체크를 끄면 모든 걸 한 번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AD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빠른 시간 안에 작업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